저기다. 눈 감을게. 아, 뭐 하는 거야.
오, <laughs> 너가 눈, 너가 눈 감는다며. 떠서 그래.
추천 바로 영상? 아, 아, 뭐 하는 거야. 건너뛰기 하면 안 돼.
오, 삼 배 나왔어. 다른 거야.
추천 영상 건너뛰기? 와, 씨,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아이씨. 어,
오, 하나 나왔네.
아, 잠깐만. 음.
오, 인-
조졌어. 인기도 누구한테 써? 안 나오면 그대로 파트너 삭제. 어때? 오, 오, 인기도 미쳤다.
인기도, 오.
와, 미쳤는데? 빠밤! 음. 어, 뭐야? 뭐 나왔어?
맞지? 건띠, 봤지?
와,
어때? 나왔네.
이글잼이네.
<laughs>
에이케이랑
아니면 부품 하던가.
이미 해버렸는데?
부품해도 되고. 이걸 하자, 레벨업.
이거는 일단
이게 낫네.
얘는 레벨업 시켜주고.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거잖아.
좋아, 좋아.
하나 남았어.
이거잖아.
어, 이쁜데?
오, 뭔데?
오, 걸어와 봐.
오, 미쳤는데?
여기다가 에이케이는 딱 들어. 오, 뭐야. 아, 얘도, 아, 얘 누워있구나.
어, 어, 에이케이까지 딱 들면. 오, 좋은데?
음.
건방지네?
건방지네? 예쁘다. 넌 뭐야? 너 왜 이렇게 시커매?
왜, 왜 이렇게 초라하냐? 나 이쁘다면서. <laughs>
여긴 좀 괜찮네.